천송이의 대사 하나에 치킨과 맥주가 동나고 온라인으로 이십오억의 조회수를 기록할 정도로 중국은 별에서 온 그대 열병을 앓고 있습니다. 주인공 전지현이 중국을 방문하던 지난 이십일일 사백여 명의 삼엄한 경비와 백여 명의 취재진이 보여준 열기는 중국에서의 별그대의 인기가 어느 정도임을 실감케 합니다. 미국의 워싱턴 포스트는 중국의 정부 관계자들이 중국 최대의 정치 행사에 모여 왜 우리에겐 별그대가 없는가 하고 한탄하기도 했다라고 보도하며 별그대의 인기에 큰 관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은.
우리는 왜 다시 중국인가에 관심을 갖고 이를 취재하던 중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인터넷상에서 발견한 프린스턴 대학교 경제학과 라인하트 교수의 홈페이지. 그 교수의 연구 목록에는 한국 드라마 입문이 있습니다. 라인하트 교수는 보건경제학 분야의 미국 최고의 석학입니다. 미국 최고의 경제학자가 왜 한국의 드라마에 관심을 갖게 됐을까요?
By the state, and therefore you need very good commissioners have held through visionaries who can act.
궁금증을 풀기 위한 우리의 인터뷰 요청에 라인하트 교수는 기꺼이 응했습니다.
Hello, E B S News viewers. My wife is Chinese.
안녕하세요. EBS 뉴스 시청자 여러분.
And then after the Chinese news, there was Korean drama.
저는 프린스턴 대학교의 라인하트 교수입니다. 제 아내는 중국인입니다.
So a couple of times, she says, oh, watch, they had subtitles.
중국 방송을 함께 보다가 한국 드라마에 대한 뉴스를 보고 제 아내가 자막이 있다고 함께 보자고 하더군요.
And we sat and watched, and we really liked it. Now, Korean drama is what heroin is probably like.
아, 칠 년째 매일같이 함께 보는데 한국 드라마는 정말 중독성이 있었어요.
I've never tried it, and you never should.
한국에 와본 적은 없지만 육 년 넘게 매일 아내와 한국 드라마를 시청한다는 라인하트 교수는 한류 드라마의 성공 요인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이 나라의 정실 황후이자 대변을 노릇하니 아직까지 저를 뉘우치지 못했군.
A lifestyle based more on the Confucian code, Western lifestyle, which is in some way very selfish.
한국 드라마는 유교 문화에 바탕을 두고 있어 자기 자신만을 강조하는 서양 문화와는 차이가 있죠.
It's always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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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So it's quite different. While in Asia, children often thank their parents for bringing them into the world.
한국인들은 자신을 낳아준 부모에게 감사하게 생각하죠.
Korea and all of Asia is sort of in a transition.
한국이나 다른 아시아 국가들은 서양 문화에 물들어가는 과정에 있어요.
The younger people are infected by this very comfortable, more selfish Western culture, and the older, uh, Koreans are still, uh, much wedded to the more, uh, family-oriented Confucian culture.
어른 세대는 가족 지향적인 유교 문화에 더 익숙하다는 면에서 젊은 세대와 충돌할 가능성이 있죠. 이것이 드라마에 잘 나타나 있어요. 이천십이 년에 작성된 교수의 한국 드라마 소개 소논문은 한국 드라마들의 가장 큰 성공 요인으로 신구세대의 갈등이 드라마에 잘 표현되어 있음을 지적합니다. 이러한 신구세대의 갈등은 아시아 국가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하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전하께 음식을 올렸사오니.
교수의 분석은 정확할까? 한국 정부는 지난 이월 십일 개국 사천사백여 명을 대상으로 해외 한류 실태 조사 결과 보고서를 냈습니다. 이 보고서에 의하면 한류 콘텐츠 인기 요인은 네 가지. 콘텐츠의 우수성, 외적 지향성, 문화 혼종성, 역동성. 이 중 외적 지향성이란 패션, 미용, 배우의 외모 등 외적인 매력을 말하며, 문화 혼종성이란 동서양 문화의 결합, 전통과 현대의 결합을 의미합니다. 특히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의 공통된 성공 요인은 바로 문화의 혼종성에 있다는 것이 우리 정부 보고서의 결론이었습니다. 이는 교수의 분석과도 일치합니다.
And we have these friendly uh, debates, which to me are very enlightening and great fun, uh, actually.
저와 아내는 어느 날 재미있는 논쟁을 했어요. 아, 이 논쟁은 제게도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So I've had the great benefit of living two cultures, the Western culture and the Asian culture.
저는 동서양의 문화를 두루 경험할 수 있는 혜택을 누렸죠. 또 보고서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상대적으로 미주, 중동, 유럽, 아프리카 지역에 한류의 인기가 상승하고 있다는 것과 한류라는 단어의 긍정적 이미지가 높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류가 얼마나 지속될 것 같은가 하는 질문에는 사 년 이내에 끝날 것 같다라는 것이 육십이 퍼센트로 나타나 한류 지속을 위해 우리에게 남겨진 숙제가 적지 않음을 느끼게 합니다. 라인하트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And you should be extremely proud of your history.
여러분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장군인 이순신 장군과 한국 고유의 글을 만드신 세종대왕이 조상이라는 점에 긍지를 가져야 합니다.
And I greatly admire your warriors who fought those battles. Overall, the great King Sejong gave you your own script.
저는 많은 미국인들이 그 한국의 역사를 더 알았으면 합니다.
I wish more Americans knew about that history.